안녕하세요. 시가 익어가는 저녁 두 번째 시간 고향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저는 사실 고향이 김포입니다. 경기도 김포인데 제가 고향을 생각하면서 쓴 시가 하나 있는데 그 시를 먼저 읽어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제 첫 번째 시집 내 마음의 포구라는 시집에 김포의 눈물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이 시가 52쪽, 53쪽에 나오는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고향을 생각하면서 지은 선교지에서 지은 시입니다. 제목 김포의 눈물, 권오혁. 소년은 야자나무 아래 혼자 있었다. 갑자기 자라버린 나무 위로 느지막이 찾아온 노랫가락. 빌릴리 빌릴리 버들피리 소리. 떴다 떴다 비행기 날다가 뜨고. 소년은 지금도 병든 마음으로 하늘 향해 눈물 흘린다. 이곳이 우리를 반기던 장흥산이냐, 내가 놀던 수리조합 앞강이냐. 지나간 세월처럼 허무한 연기를 뿜고 지그재그 날아만 가고 싶던 비행장인가. 5호선이 언제나 연결될까 실같은 희망 속에. 김포는 자란다. 눈물 한 방울 없이. 홍두평 짜투리 논 한마지기가 그리웠던 곳, 뒷강 수양버들 노랫소리가 그리웠던 곳, 늦가을 저녁 보름달보다 더 크게 자라 나를 먼저 추수하던 허로운 벌판. 아, 다시 돌아갈 수 있을까? 무거운 십자가 등에 지고 무너진 성벽 다시 고추 세울 수 있을까? 눈물로 씨 뿌리며 기쁨의 단 다시 거둘 수 있을까? 룰루루 젊은 날 김포의 눈물. 김포 하면 사실 저는 눈물이 납니다. 저희는 홍두평 짜투리 논 한마지기가 없었고 부모님이 재산 대신 신앙을 유산으로 남겨주셨습니다. 그렇지만 늦가을 저녁 보름달 보면서 정말 나를 먼저 추수했던 그런 허로운 벌판에 있었습니다. 그것이 제가 뛰어놀던 장흥산이고 수리조합이고 그리고 정말 장수잠자리 잡던 벌거숭이 아들이 살았던 고향 땅, 그곳에 다시 돌아갈 수 있을까? 저는 무거운 십자가 등에 지고 무거운 성벽 다시 고추 세울 수 있고 그 눈물 뿌리면서 기쁨의 등 다시 거둘 수 있을까? 그 젊은 날 김포의 눈물, 그래서 김포의 눈물이라는 시를 썼습니다. 여러분, 고향하면 다시들 생각나죠. 전 요즘 먹방이라는 것에 대해서 처음으로 관심을 갖기 시작합니다. 3년 동안 고향에 가보지 못하니까 한국 음식이 그리워서 그런지 먹방에 대해서 최근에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유명한 분이 마지막으로 일본 분인데 이분은 일본 여자인데 처음에 한국에 와서 고아들을 일으켜 세우고 고아원을 세우고 고아의 어머니로서 평생을 성자같이 산 그런 일본 여성이었어요. 근데 이분이 돌아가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 말이 있는데 닭강정이 먹고 싶다. 이 마음이 요즘 좀 이해가 가더라고요. 고향이 그리워지고 고향은 잃어버린 고향을 찾기 위해서는 인간은 타향으로 가야 한다고 프란츠 카프카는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 선교사들은 잃어버린 고향을 찾기 위해서 타향으로 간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귀향이란 근원으로 가까이 돌아가는 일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고향을 찾아서 우리의 잃어버린 실낙원을 찾아서 그리고 우리가 정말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그 땅이 회복될 수 없기 때문에 결국 이 고향을 잃은 마음을 가지고 고향을 회복하고 원래 우리의 고향이었던 에덴 동산을 회복하고 그것이 복낙원이 됐을 때 우리 선교사는 이 땅에서 기쁨으로 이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고향을 찾고 고향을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서 정말 우리가 결국은 영원히 가서 쉴 그런 고향, 그 고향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สวัสดีครับ.